박재현의 경제노트입니다. 한국은행이 삼 년 만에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또 미국이 어, 금리 인하를 예고하고 있어서 실체금리가 빠른 속도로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금리 인하기에 금융상품을 어떻게 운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고재필 케이비하나은행의 피비부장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 사실 금리가 지금 뭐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는데 이럴 때 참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이 금융상품 운용을 계획을 좀 짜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가이드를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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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어, 가이드를 말씀을 드리기 전에요. 한국은행이 지난주에 이제 일 점 칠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인하를 했습니다.
음. 네.
미국은 아직 기준금리를 인하를 하지는 않았죠.
음. 음. 음.
그렇지만 한국 기준으로 놓고 보면 국고채, 그러니까 한국은행, 대한민국 정부가 발행하는 국채인 경우에는 만기 삼 년물 금리가 일 점 삼 퍼센트대예요.
네.
그러면 결국에는 기준금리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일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밑에 지금 내려와 있거든요.
음, 어, 네.
기준금리 인하를 시장에서는 전부 예상을 하고 있었고 시장금리에 이미 반영이 됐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음, 네. 음, 음, 네, 예.
추가적인 금리 하락 또한 반영이 돼서 금리가 내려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음,
어, 미국은 아직 기준금리를 인하를 하지는 않았죠.
음,
인하를 하지는 않았지만 미국도 마찬가지로 국채금리가 급락을 해서 미국 그 에프알비가 기준금리를 약 이 회가량 인하를 하는 것을 반영을 해서 신용, 저기, 어, 금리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해서 기준금리가 우리가 예상을 못하게 이렇게 인하를 한 게 아니고요.
음.
시장금리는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뭐, 선, 예, 네, 네, 예,
기준금리가 내려가니까 당연히 하-, 어, 제 은행의 정기예금 금리도 내려가겠죠.
네, 네.
예, 이럴 때는요. 첫 번째로는 내가 생각하는 기대 수익률을 몇 프로를 볼 거냐에 대한 수정이 기본적으로 돼야 됩니다.
음, 음, 음,
어, 정기예금은 은행에서 그, 어, 전체적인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움직입니다.
음, 예,
그렇지만 이, 내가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보통 기대 수익률을 얘기를 하죠.
음, 음, 기대수익, 예,
보통 주식에다 내가 투자를 한다. 위험성이 높으니까 그냥 막연하게 한 기대 수익률을 십 퍼센트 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 음,
막연하게 기준금리가 내려가는데도 그거를 저, 수정을 안 하면 안 되겠죠.
음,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위험자산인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어, 뭐 십 퍼센트였던 거 한 팔 퍼센트, 칠 퍼센트로 내려야 되지만 우리가 보통 불리우는 중위험 자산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중위험 자산들은 정기예금 곱하기 이, 이 배 정도 수익률을 곱해서 아, 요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내가 낮춰서 상품을 선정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먼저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한 사 퍼센트 되나요? 그러면?
아, 한 삼 퍼센트 중반 정도?
어, 아, 중반 정도. 어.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지금 선제적인 금리 인하가 일어났다고 어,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음. 음. 음.
어, 경기가 하방, 하락을 할 거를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선제적으로 방어를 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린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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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금리를 내리게 되면 유동성이 증가를 하죠.
음.
그러면 위험자산에 사실 투자를 하, 해야 되는 게 맞죠.
음. 음.
그렇지만 경기가 하락할 위험을 선제적으로 반영을 한 거기 때문에 위험자산에 지금 투자하기에도 약간 그 어, 위험성이 조금 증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 네, 네, 맞습니다.
실물 경기가 안 좋으니까.
한국은행 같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에 이, 사분기 경제성장률, 분기 경제성장률을 발표를 해서 다 지난번에 마이너스 성장이었지만 플러스 일 점 일 퍼센트 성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지난주에는 한국은행이 올해 경, 올해 일 년 지디피 성장률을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하향을 했습니다.
음, 예, 맞죠. 예.
이런 것처럼 한국 경기는 아직은 조금 밑, 밑에 하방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렇다라고 하면 위험자산에 투자하기도 약간 어려운 국면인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당장 금리 인하를 지난주에 했는데 이게 위험자산으로 막 투자를 하고 이런 국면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음.
전체 자산들이 이미 시장에 반영된 자산, 또한 위험성 있는 자산, 이런 게 지금 상존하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약간 자산 운용을 보수적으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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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면 이제 보수적으로 뭐 운용을 해야 돼. 그러더라도 지금 이때 뭐 좀 투자할 만한 유망 상품이 있다면은 뭐 추천을 한다면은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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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어, 상품으로 투-, 추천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금, 우리나라 금융상품만, 음, 음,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금융상품만을 놓고 보는 게 아니라 글로벌하게 봐야 되겠죠.
음. 예. 네.
네. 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신흥국, 선진국 전부 다 지금 통화 그 양적 완화 국면에 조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다라고 하면 신흥국인 경우에는 부도 리스크가 좀 줄어들 것 같고요.
음.
네, 그렇다고 시장 금리가 그럼 반영이 안 되어 있느냐?
음.
신흥국도 많이, 많이 금리가 내려와 있습니다.
음. 예.
이럴 때는 만약에 예상 못한 금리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채권 가격이 마이너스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럼 채권 평가 손이 날 수 있거든요.
예. 예.
이러면 기본적으로 금리가 그 쿠폰 수익률이 좀 높은 것들을 투자를 해주는 게 맞거든요.
음.
그러면 굳이 이제 금융상품을 좀 권하자라고 말씀을, 어, 선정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려면 신흥국 채권형 펀드가 그나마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신흥국 채권을 모아놓은 펀드 상품 리스크도 좀 약간 분산된.
네, 네.
예.
네, 네. 금리가 쿠폰 수익률이 한 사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만약, 만에 하나 채권 금리가 경기가 다시, 어, 하방을 멈추고 상승을 하면 채권 금리가 어, 올라가겠죠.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채권 가격은 떨어질 겁니다. 네, 그럴 때 이 쿠폰 수익률로 좀 방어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국면에서는 신흥국 채권형 펀드가 그나마 제일 낮은, 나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시장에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영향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아까 뭐 외국 변수들도 많고 뭐 어떤 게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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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제 뭐 안전자산 선호 심리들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요.
음, 음,
어, 달러, 그 달러에 투자를 한다, 금에 투자한다, 이렇게 다들 지금 뭐 많이들 투자를 하시고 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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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금리 인하 국면, 자꾸 금리 인하 국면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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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향후에 이거에 이제 파급 효과, 파장 효과가 어디로 가느냐가 어, 금융시장에 굉장히 좀 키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그 키는 달러와 지수, 달러화 지수가 약, 달러가 약세로 가느냐, 어, 강세로 가느냐의 문제이거든요.
실업가네. 음,
보통 금리를 미국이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면 달러 약세 국면에 들게 들거든요.
그렇죠. 돈값을 낮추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직은 미국 달러화 지수가 약세로 돌아서지는 않았어요.
음,
근데 약세로 돌아서게 되면 여러 가지 파급 효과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해서 어, 금융시장에서 매일매일 체크를 하실 수는 없지만, 네, 신문이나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키 팩터는 달러 지수가 과연 약세로 돌아설 것이냐, 이 부분을 선택을 하, 저기 체크를 하셔서 약세로 돌아선다고 하면 그때 자산 배분을 하셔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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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뭐 다른 걸 좀 투자를 해도 된다 그런 게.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최근 아까도 이야기했는데 그 요즘 뭐 달러 투자하고 금 뭐 사목이나 투자가 굉장히 뭐 유행처럼 좀 번지고 있는데 진짜 그건 뭐 괜찮은 거예요?
네, 네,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예,
분산 투자 차원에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예,
이제 두 가지 달러 투자와 금 투자로 나눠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좀 전에 달러화 지수를 말씀을 드렸죠.
예, 예,
달러화가 약세로 돌아서게 되면 여타 통화는 강세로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원달러가 강세로 가야 되고 그냥 환율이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음, 네, 그렇죠. 예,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한국 경제가 미국 경제보다 좀 더 안 좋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못 떨어지고 지금 천백칠십 원대, 팔십 원대 이렇게 어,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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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달러화 지수가 한국이 어, 굉장히 망가지는 그림으로 나와서 천이백 원, 천삼백 원 가는 것보다는 아직은 한국 경기가 뭐 마이너스 성장률로 막 간다던가 이런 지금 거는 없잖아요.
음, 음,
저성장 국면이 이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달러화 지수, 좀 전에 말씀드렸던 달러화가 약세로 돌아서느냐 강세로 돌아서느냐가 지금 제일 키 팩터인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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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달러 투자, 원달러, 달러 투자인 경우에 다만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자산의 배분 측면에서는 접근하셔도 무리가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음, 음, 다, 어,
두 번째입니다. 이제 국제 금이거든요.
음,
금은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금 가격은요, 국제 금 가격 곱하기 환율입니다. 그냥 환율에 대해서는 좀 전에 설명을 드렸고요.
음,
국제 금 가격의 이제 움직임이 어떤 팩터 때문에 움직여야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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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는 안전자산이 그 위험자산이 되게 안 좋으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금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경기가 또 굉장히 안 좋아질지 또 다시 상승할지 그거는 조금 의견이 좀 분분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의 영향보다는 같은 안전자산 중에 달러가 약세를 가게 되면 달러에 투자를 하는 돈들이 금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금 가격이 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팩터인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 금을 투, 금에다 투자를 하는 것은 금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국채금과 그 이전에 말씀드렸던 환율이 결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지금 투자를 하시는 거는 수익률 측면에서 어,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나타내기보다는 그냥 쏘쏘인 국면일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산 배분 측면에서 어, 좀 접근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것까지 생각하는 게 요즘 뭐 redenomination 그런 영향 때문에 오히려 뭐 좀 그런 금을 사거나 뭐 그런 게 좀 있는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좀 그런 영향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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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있습니다. 예.
부동산에도 강남 부동산도 그 보이지 않게 그런 영향이 실제로는 굉장히 큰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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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일반인들께서 이제 구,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국내 이제 금에 투자를 하는 방식은 네.
예.
여러 방식들이 있지만 간단히 현물에 투자를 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예. 예.
현물에 투자를 할 때는요, 어, 부가가치세를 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세금 때문에 나중에 환급 못 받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돈 더 내주고 더 내고 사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거의 자산가분들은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 금바를 사시거든요. 한 오천만 원 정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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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그렇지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사지 마시고요. 국내 금거래소라고 있으세요.
네.
그 이제 한 열 개 증권사랑 협약이 되어 있어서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로 사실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냥 계좌로 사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부가가치세를 나중에 내가 금으로 안 받으면 그때는 그, 그 세금을 안 내요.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에이치티에스로 금, 금에 투자를 하시고 싶으시면 그냥 소액으로도 가능하시거든요.
음.
그리고 투자를 하셨다가 향후에 금 가격이 오른다?
음.
그러면 그냥 파시고 나오셔도 되거든요.
음.
예, 그리고 현물로 내가 굳이 받고 싶다, 예, 돌반지라도 좀 주시고 싶으시다.
음.
그럼 그때 신청하셔서 그때 그 세금만 내시면 되거든요.
음.
그런 팁이 있으시니까 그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금리 인하기의 금융상품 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